오늘 낮에 여기 카르타헤나 old city, 여기 이 성 안에 old city에 내가 호텔에서 묵고 있는데 낮에 여기 잠깐 보러 나왔어. 관광객들 엄청 많고 진짜 이쁘다. 뭐 박물관 같은 데도 많고. 그런데 내가 또 시간이 한정적이어서 내일 또 가니까 내가 <laughs> 유럽은 안 가봤지만 유럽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엄청 이쁘다. 오늘 낮에 카르테나 성곽 안에 걸어다니고 그냥 구경했는데 너무 되게 진짜 진짜 이쁘다. <laughs> 진짜 이쁘고 내가 유럽을 안 가봤지만 유럽 같은 느낌? 유럽에 온 같은 느낌? 여기가 이제 예전에 스페인 지배령이어갖고 이제 스페인 옛날 그 옛날 스페인 양식의 그런 건물들, 그런 옛날 건물들이 진짜 많더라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집이 진짜 좀 희한하게 생겼어. 밖에 문이 밖으로 많이 안 나 있고 안쪽에서 안으로 나 있고 그렇더라고. 그게 옛날에 뭐 전쟁 같은 걸 많이 하니까 안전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집 구조가 좀 신기해. 여기 호텔도 바깥쪽으로 이렇게 문이 창문이 나 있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다 창문에 나 있더라고. 그런 게 좀 신기했어. 그러니까 좀 개방감이 없어서 답답해 보이긴 하는데 보면은 막 쓰러질 것 같은 집들인데도 그래도 이제 보존을 잘 하고 계속 보수공사를 하고 그래서 그런지 괜찮아. 좀 단점이 좀 밤에 그런가? 여기저기 막 노상방뇨들을 해놔서 그런지 좀 냄새가 좀 나더라고. 뭐 강아지나 이런 것들을 많이 키우고 걔네들 산책을 하다가 배설물이나 이런 걸 안 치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여기 안에도 그런 여기도 길 다니다 보면은 약간 그런 냄새들이 나더라고. 얼굴이 다 타갖고 지금 엄청 빨개. 와, 근데 내가 되게 잘 타는 체질이거든? 그러니까 원래 피부가 좀 까맣기도 하고 잘 타는 체질인데 이제 며칠 안에는 엄청 까매질 것 같아. 뒤에 이렇게 여기 옥상이거든? 호텔 옥상인데 뒤에 저기 보면은 여기 오래된 성당 두오모 건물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잘 모르겠어. 멀어서 저기까지는 안 가고, 여기 호텔 같은데 저기까지는 안 갔고, 뒤에 보면 여기가 이렇게 성이야. 여기 카르테나 성? 이렇게 저기는 아마 안 갈 것 같아. 뭐 걸어가면은 걸어가겠지만 거리도 멀고, 여기 위에 보면 여기 성이 있는데 여기는 가보고 싶긴 하다. 근데 시간적으로 내일 또 저기 바랑키아로 이동해야 돼서 저기까지 가는 건 좀 무리야. 여행할 때 예전에는 예전 같았으면 막 빨빨거리면서 엄청 돌아다녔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럴 에너지가 좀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그럴 에너지가 좀 부족해서 돌아다닌 걸로 만족하고 이따 저녁 때 다시 또 나가갖고 이 길거리 좀 돌아다녀 보려고. 날씨가 여기 너무 더워서 낮에는 진짜 할 수가 없어. 몇 시에 들었더라? 8시에 나가서 12시에서 1시 사이에 밥을 먹고 여기 오니까 1시, 1시 반? 그리고 씻고 좀 쉬다가 잠깐 이거 찍으러 나왔어, 옥상으로. 바람이 많이 분다, 옥상에. 여기 옥상도 되게 좋아. 여기 옥상 되게 좋아. 여기 주방장님 여기 아침밥 여기서 먹었는데 음식도 되게 괜찮고, 여기서 간단하게 맥주나 뭐 이런 음료수 같은 거 먹을 수 있고, 여기 호텔에서 여기 낮에 일광욕 하면서 이렇게 월풀 할 수 있는데 안에 사람들 안에 더워서 그런가. <laughs> 여기 와서 수영장 있는 데를 몇 군데 다니긴 했는데 수영장을 가지를 않네. 이게 이렇게 보면은 2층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데가 2층 로비처럼 돼 있고 저기가 뚫려 있어. 뚫려 있고 여기가 방이 이런 식으로 쭉 복도식으로 돼 있고 창이 안쪽으로 안 나. 여기가 내 방이거든. 여기 내 방인데 창이 안쪽으로 안 나 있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 있어. 이 창문 안 여기로 이 안을 다 들여다볼 수 있어. 카르타헤나 좀 좋은 것 같아. 단점이 비싸다는 거. 방이 하루에 아침 조식 포함해서 여기가 9만 원인데 이 올드 시티라고 해야 되나? 여기 옛날 이 성곽 안에 있는 호텔이어서 조금 이 콜롬비아 물가에 비해서 좀 비싼 것 같아. 그래도 다른 데 이동 안 하고 차비 같은 거 생각해 보면은 이 안에서 먹는 것도 나름 되게 괜찮아. 너무 이쁘지 않아? 뭐 이런 것들은 진짜 이쁜 것 같아. 여름만 있는 나라가 이런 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콜롬비아 내가 해안가 위주로 여행을 해서 그런지 진짜 더워, 진짜. 왜 메데진이나 보고타가 고산지대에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거기에 살 수밖에 없는 <laughs> 그래, 날씨가 그 정도로 진짜 더워. 한국 8월 초에 그 더운 여름 날씨가 계속 되는 것 같다. 까르테나 성곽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돌라고 왔는데 여기 진짜 위험하다. 떨어져도 할 말 없는 이런 안전장치 난간 같은 게 없어. 여기 그냥 떨어지면 그냥 떨어지는 거야. 안녕, 저 세상이야. 떨어지면 안녕, 바이바이. 이 난간 없는 건 진짜 신기하다. 와, 여기 높이 보니까 한 4, 5m? 5m는 좋게 될 것 같아. 여기 분명히 여기서 사고 치는 애들 분명히 있었을 거야. 술 처먹고. 콜롬비아 카리브해 까르테. 이따가 저 구름 뒤로 석양이 지면은 진짜 아름답겠다. 이거는 어렵게 찾은 거고, 여기 저기서부터 걸어오면서 커플들이 다 들어가 있어. 저기 들어가서 둘만의 시간을 갖는 게 진짜 좋아 보여. <laughs> 혹시나 애들 봤더니 역시나 이렇게 커플이 딱 있었는데 눈이 마주쳤어. 이렇게 인사하니까 웃으면서 인사해주네. 웨딩 사진? 웨딩 사진 찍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 아, 저 구름이 조금 있다가 저 구름 밑으로 해가 내려오면은 진짜 이쁘겠다. 인생 사진 찍으려고 사람들 <laughs> 이거 보는 것도 되게 재밌어. 다 돌아만 다녀도 다 그림이야, 다 그림. 여기 다 그림이야. 너무 멋있다. 마리아노는 오전에 외출하고 오후에 덥다고 호텔에 있다가 저녁 먹으러 나와서 식당 찾다가 그냥 여기 광장 쪽에 나와서 우연치 않게 비키 아저씨가 이제 식당 이렇게 호객행위 해갖고 따라왔는데 갑자기 올라가래 위로. 경치가 끝장나네. 아, 이거 경치 보여? 와, 여기 까르테나 그 문이라고 그래야 되나? 거기 제일 위에 제일 가까운 그 광장하고 가까운 곳에 있는데, 와, 대박. 그리고 여기가 풀사이드. 풀사이드 식당이야.
그 옆에 저쪽은 또 다른 루프탑 카페 같은데 저기는 시끄럽게 공연하고, 예. 여기서 무슨 행사 같은 걸 하나 봐. 여기서 행사하는데 여기서는 <laughs> 엄청 크게 공연하고 있어. 엄청 큰 볼륨으로 공연을 하고 있어. 또 분위기가 좋으니까 아주 그냥 사진 삼매경에 빠졌어. 사진 삼매경에. 저녁 때 커피 먹는 게 이상한가? 근데 쟤는 뭐 새우 뭐 들어가 있는 그런 거 시켰고 나는 너무 배고파서 스파게티를 시켰어. 뭐냐, 음료를 시켜야 되잖아. 근데 음료 뭔가 얘가 뭐 모를 걸 시키고 나는 음료로 카페라떼를 시켰거든? 근데 얘가 막 이상하다고 그러는 거야. 이상하다고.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세대 차이가 이런 데서 좀 느껴지네. 아니, 많이 느껴져. 이게 여행하면은 사람을 이제 알게 된다고 하잖아. 같이 여행하다 보면은 아파르타도에서 이제 있을 때랑 이게 같이 여행하니까 나도 이게 개인적인 부분들을 계속 보게 되잖아. 근데 이게 확실히 세대 차이가 느껴지는 거야. 그리고 내가 진짜 화 잘 안 내는데 깊은 빡침, 여기 방금 나올 때도 깊은 빡침을 표현을 했더니 자기 미안하다고. 쉽지 않네. 배고파 죽겠다. 와, 여기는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서빙 보시는 분들이 우리를 잊었나 봐. 안 오는 거야. 한 20분 동안, 20분 뭐야? 30분 동안 안 오는 거야. 근데 얘는 또 그게 여기는 약간 tranquilo 하다고 약간 뭐랄까 천천히 천천히 한대. 천천히 올 거라고 기다리자고 기다리자고 기다리다가 내가 너무 화가 나갖고 이제 나가자고 했더니 이제 그제서야 지나가던 웨이터분한테 이제 잠깐만 우리 아직 음식 안 시켰다고 얘기해갖고 이제 메뉴 받으러 갔어. 이제 요리해갖고 또 한 30분 있다 나오겠지. 저기 웨이터 형이 맞냐고, 진짜 맞냐고, 이거 자기 실수한 거 아니라고, 이거 맞냐고 다시 한번 물어봤어. 여기 밤에는 안 먹나 봐, 커피를. 얘는 이거 이상한 거 시켜서 엄청 신 쭈쭈바 맛? 불량식품 맛이야. 이게 또 오늘 까르테나 마지막 날이고 바랑키아에서는 민박, 그러니까 에어비앤비에서 되게 싼 숙소에서 민박할 거야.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기분 내는 날이라 조금 무리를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 나도 이렇게 무리한, 그래도 둘이 밥 먹는 거 3만 원 정도고 이거 커피랑 이거 음료수 하면은 얼마야? 둘이 밥 먹고 이것저것 해도 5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 여기 현지 물가로 따지면은 엄청 비싼 음식이기는 해. 그리고 여기 올드타운 안에가 음식이 다 비싸더라고. 딴 데 그냥 1층에 가서 음식을 먹어도 한 25,000원? 25,000원, 3만원 나오더라고. 5만원에 여기서 루프탑에서 분위기 있게 이렇게 먹고 사진 왕창 찍고 하면은 뭐 이게 난 더 나은 것 같아. 걱정되는 게 나도 지금 여행을 얘랑 이렇게 같이 하게 될 줄 몰랐어. 그래서 여행 경비가 지금 거의 2배로 들어가잖아. 내가 원래 혼자 생각했던 것보다 여행 경비가 2배로 들어가고 있거든. 그래서 아마 내가 생각한 것보다 여행이 짧아질 것 같아. 그게 좀 걱정이 된다. 1시간 지났어. 우리 여기 들어온 지 지금 1시간 지났어. 1시간 동안 사진 찍을 거 찍고 놀 거 다 놀았는데 밥은 언제 와? 내 밥. 여기 밥은 언제 와? 지금 1시간 지났는데 1시간 지났다고. 쟤는 괜찮대. 아, 음식 나와서 1시간 만에. 와, 내 거 스파게티, 얘 거 새우. 후딱 먹어치워야 되겠다. 와, 너무 배고프다. 콜롬비아 음식은 맛있어. 어딜 가도 맛있어. 맛없는데 내가 여태까지 거의 못 먹어봤어. 거의, 거의 다 맛있어. 끝!